역대 휴교 모음 top five! 입시덕후. 영상 다 보고 주제 추천해줘라. 다들 방학 잘 보내고 있어요? 사실 지난달부터 시작된 바이러스로 인해 잘 보내지 못한 친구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전염성이 강한 신종 바이러스의 특성상 학생들이 많이 모인 학교는 바이러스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전국적인 휴교령을 고려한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학교의 모든 기능이 정지되는 휴교. 우리나라에서 이런 휴교령이 시행됐던 순간들은 언제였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봅시다.
후.
모든 학생들이 하루에 한 번 체온을 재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top five! 신종플루. 첫 번째는 이천구 년 전세계를 공포로 몰아넣었던 신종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입니다. 신종플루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이 바이러스는 전염성이 엄청났는데요. 감염된 사람의 기침이나 재채기로 바이러스가 전염되었다고 하네요. 우리나라 역시 이러한 바이러스의 공포에서 안전하지 못했습니다. 이천구 년 팔월부터 연말까지 오 개월간 확진된 환자만 칠십오만 명이 넘었다고 하네요. 이러한 바이러스의 공포 속에서 학교 역시 나름의 대책을 마련합니다. 학생 중에서 감염자가 나오면 휴교하거나 개학을 미루었다네요. 하지만 이렇게 하다 보니 휴교하는 학교가 너무 늘어나서 당시 교과부가 휴교를 자제해달라는 지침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 지침에 대해 학생들의 건강이 최우선인 만큼 차라리 아예 전국 휴교령을 내리는 게 더 좋지 않았겠냐는 비판 여론도 있었다고 하네요.
후.
재작년 우리는 사상 최악의 더위를 맞이했습니다. top four! 이천십팔 년 폭염. 이천십팔 년 여름에 닥쳤던 백 년 만에 찾아온 최악의 폭염이 사 위입니다. 이때 엄청 더웠던 거 다들 기억하죠? 당시에 서울은 삼십구 점 육 도를 기록하며 기상 관측을 시작한 이래 가장 높은 온도를 찍었다고 하는데요. 이 와중에 홍천은 사십일 도를 기록하며 전국 역대 일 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밤 기온도 어마어마하게 뜨거웠는데요. 서울은 삼십 점 삼 도, 강릉은 삼십 점 구 도를 찍으며 기상 관측 이래 하루 최저기온 중 가장 높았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찜통 더위 때문에 개학을 연기하는 학교가 많았다고 해요. 서울시 교육청은 폭염에 대비해 학교 일정을 조정하라고 했고 다른 지역에서도 방학을 연장하거나 단축 수업을 하라는 공문이 내려왔다고 합니다. 저도 당시 집에서 자체 쿨링팬 켜고 한 발자국도 밖으로 안 나갔던 기억이 나네요.
후.
여름에 느낄 수 있는 최악의 날씨는 폭염만 있는 게 아닙니다. top three! 태풍 솔릭. 이천십팔 년 우리는 폭염뿐만이 아니라 태풍이라는 강력한 적을 만났습니다. 전설 속의 족장이라는 뜻을 가진 태풍 솔릭은 언제 더웠냐는 듯 우리나라를 강타했는데요. 사진에서 볼 수 있듯이 강력한 바람 때문에 전봇대가 쓰러지거나 나무가 뽑히는 등 엄청난 피해가 있었습니다. 팔월 말에는 솔릭이 정통으로 통과할 것이라는 기상청 예보에 의해 전국에 팔천 개 가까이 되는 학교가 휴업 및 휴교를 했다고 하네요. 서울 같은 경우는 태풍이 비껴가 예상보다는 피해가 덜했지만 제주도와 남쪽 지방은 막대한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후.
이천십오 년에도 우리나라는 다시 한번 전염병의 공포를 맞이합니다. top two! 메르스.
중동호흡기 증후군, 우리나라에서 메르스로 더 잘 알려진 이 바이러스는 이천십오 년 우리나라를 다시 전염병의 공포로 몰아넣었습니다. 낙타나 박쥐 따위의 동물이 주 매개체로 알려진 메르스는 우리나라에서만 백팔십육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도 치사율이 삼십사 퍼센트에 육박하는 매우 치명적인 질병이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사우디아라비아 다음으로 감염자 수가 이 위였습니다. 그만큼 메르스로 인한 피해가 아주 컸죠. 이에 따라 학교에서도 휴교와 휴업을 실시한 곳이 많았습니다. 오백 곳이 넘는 전국의 초, 중, 고등학교에서 휴교 및 휴업 결정을 내렸다고 하네요. 한편 메르스 감염자는 삼 년 후인 이천십팔 년에도 한 번 더 나왔습니다. 다행히 이때는 병원에서 초동 대응을 잘한 덕분에 이천십오 년 같은 악몽이 반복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후! 지구가 멸망한다는 소문이 돌았던 이천십이 년 한국은 엄청난 태풍을 맞게 됩니다. 탑 원! 볼라벤! 전국적인 휴교가 선포된 볼라벤이 이번 랭킹 일 위입니다. 이천삼 년 태풍 매미 이후 태풍으로 인한 전국적인 휴교령은 이때가 처음이었다고 하네요. 실제로도 볼라벤은 남부지방에 엄청난 피해를 남겼습니다. 특히 당시의 태풍이 기상청의 예측과 다르게 이동하며 더 큰 혼란이 발생했다고 하네요. 한편 학교에서는 이러한 태풍 때문에 전국적으로 휴교령이 내려집니다. 많은 지역의 학교가 임시 휴교를 하게 됐고 휴교를 하지 않는 학교도 단축 수업을 하거나 등교 시간을 늦췄다고 하네요. 후! 지금까지 휴교령이 내려졌던 역대 사건 사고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사실 휴업과 휴교라는 것이 간단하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고 하는데요. 학생의 등교만 정지되는 휴업이 아니라 학교의 모든 기능이 정지되는 휴교의 경우는 특별히 긴급 사유가 있는 경우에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즉 그냥 교장 선생님께서 하고 싶다고 마음대로 결정하는 게 아니라는 뜻이죠. 요즘 걱정이 많죠. 이번에도 바이러스 때문에 개학이 연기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만일 늦춰진다 하더라도 단순히 학교에 안 간다고 좋아하지만 말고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게 모두 모두 건강관리 잘하자고요. 그럼 구독하시고 방학 잘 보내요 여러분. 바이! 평소에 학교 생활하면서 진짜 궁금했던 주제나 입시 덕후가 다뤄줬으면 하는 게 있었다면 댓글이나 인스타 디엠으로 보내주세요. 제가 빅데이터와 팩트로 무장해 알려드립니다.